제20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4일과 5일 이틀간 실시됩니다. 특히 이번 선거는 코로나19 시대 두 번째 전국 선거인데요. 사전투표 방법과 유의해야 할 사항들 유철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도내 14개 시군에는 모두 244곳의 사전투표소가 설치되며 4일과 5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. 유권자는 이 기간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서든 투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관내와 관외 선거인의 투표 절차가 조금 달라 유의해야 합니다. 관내 선거인의 경우 본인 확인 후 투표용지를 수령해 기표소에서 기표한 뒤 투표함에 투표지를 넣고 퇴장하면 됩니다. 관외 선거인이라면 투표용지와 함께 주소 라벨이 부착된 회송용 봉투를 함께 수령해야 합니다. 또 기표한 투표용지를 해당 봉투에 넣어 투표한 뒤 퇴장하면 됩니다. 사전투표 시에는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. 한편 확진자도 사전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확진자와 격리자 등은 사전투표 이튿날인 5일 오후 5시부터 6시까지 따로 설치된 임시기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. 보건당국은 일시 외출이 허용된 당일 외출 안내 문자를 4회 발송할 예정입니다.
일반 유권자는 신분증만 가지고 투표소에 가면 투표할 수 있지만 확진자나 격리자는 외출 허용 문자 메시지 등으로 확진자임이 확인돼야 투표할 수 있습니다.
한편 투표소 밖에서 촬영하거나 입구 등에 설치된 포토존 등을 활용해 투표 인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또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한 투표 인증샷이나 특정 후보자의 선거 벽보 등의 사진을 배경으로 투표 참여 권유 문구를 함께 적어 게시하거나 전송하는 행위도 가능합니다. 다만 투표소 내에서 인증샷을 촬영할 수 없습니다. 이를 위반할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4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만큼 유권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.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.